다운펌과 함께 연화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연화 테스트를 볼 건데요. 저는 연화를 세워서 보는 방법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발을 세웠을 때 잘 세워져 있으면 연화가 완료입니다. 연화를 헹구고 나와서 뿌리 볼륨부터 작업을 진행합니다. 판넬을 120도 정도 잡은 후 아이롱을 넣고 판넬을 그대로 내립니다. 보통 뜸은 8초에서 10초 정도 주고 있습니다. 고객님께 뜨거우신지 계속 여쭤보면서 조심히 뿌리 볼륨 작업을 진행합니다. 옆으로 갈수록 뿌리 볼륨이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볼륨을 조금만 잡아주세요. 컬은 한 바퀴 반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아이롱이 들어가서 전방 90도 후 덮개가 앞을 바라보게 한 후 다시 전방을 보면 한 바퀴입니다. 한 바퀴일 때 뜸은 8초 정도 천천히 보고 있습니다. 뜸을 충분히 주었으면 다시 와인딩 덮개가 자신의 몸쪽으로 향하면 한 바퀴 반 완성입니다. 잔열과 결감을 정리하기 위해 롤링하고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와인딩 전체적으로 진행할게요. 얇은 모질에 연모, 직모 져서 한 바퀴 반 들어갔습니다. 모발에 따라 다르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와인딩한 모습입니다. 중화 후 샴푸하고 나왔습니다.
볼륨 매직같이 자연스러운 시스루펌 완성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